자, 테마 21은 매트릭스예요. 기사매순의 세 번째 매트릭스입니다. 기능구조와 사업구조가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누가 기능적이고 누가 사업적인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기능구조 unitary와 사업구조 멀티가 합쳐졌다. U와 M의 결합이다. 왜 화학적일까요? 답은 그 틀게는 물리인데요. 다양한 결과가 나올 수 있어서 그래요. 화학물은 어떻게 결합되는가에 따라 효과가 다른 물건이 만들어지잖아. 그래서 다양성을 dept라는 분이 화학적 결합으로 표현한 거예요. 물리는 어떻게 하든 간에 같은 결론이 나오나 봐요. 그치? 떨어지고 폭발하든 폭발하고 떨어지든 간에 같은 결론이 나오지만 화학은 결합에 따라서 다른 그 제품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게 다양성 표현하려고 화학적이라고 표현했어요. 요걸 틀리게 만드는 시험이 있어요. 내가 그래서 설명을 했는데 그때 그 문제 보고 막 웃었어. 설마 이게 나올까 했는데 진짜 나왔어요. 자, 여기는 뭐냐면 자 봐. 종합병원이 대표적이야. 나는 분야별 전문의예요. 근데 수술을 분야별 전문의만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난 내과 소속인데 어떤 수술팀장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과 과장 소속이면서 또 다른 수술팀장 밑에 있죠. 대사관도 마찬가지야. 대사관에 외무부만 있는 게 아니야. 외무부도 있고 경찰도 있고 국정원 직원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지? 대사관 자체에서 우리의 국가 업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홍보처도 있고요. 이러다 보니까 나는 국방부 소속이 있으면서 미대사관 소속이야. 나는 국방부 소속이면서 외무부 소속이야. 나는 국방부 소속이면 아니야. 나는 경찰청에 있으면서 미대사관 소속이 이런 식으로 다시 미대사관에 있으면서 국방부에도 있고 외무부에도 있고 경찰청도 있고 국정원 직원도 있어요. 겹쳐 있죠. 또 특수대학원, 행정대학원이 대표적이죠. 정치학과, 사회학과 이런 전부 다 자기만의 과에 있으면서 그럼 거기 학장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사람 말도 들으면서 전문대학원의 교수이다 보니까 전문대학원 학장 말도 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이중으로 섞여 있는 게 바로 이중구조다. 같은 조직 내에 있는 거야. 하나는 수직으로 하나는 수평으로. 어쨌든 나는 상사가 두 명이야. 기능적으로 일상적 기능은 기능구조의 장애, 종적으로, 문제과업은 팀장한테 횡적으로. 기능구조가 수직이고 사업구조가 수평이죠. 고전이론은 상사가 한 명이라고 그랬는데 얘는 상사가 지금 두 명이잖아. 지금 명령통일 원칙에 위배된다. 이렇게 나오고요. 자, 어떤 책은 행정은 대규모로 나와요. 제가 배운 경영학 책은 중간 규모로 나와요. 왜? 부족한 인력을 공유하니까. 그래서 저는 대규모라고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책에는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어쨌든 공유한 건 맞습니다. 고치고 싶지만 그래도 나는 사실 그게 대규모라고 설명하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누가 기능구조고 누가 사업구조인지 봐야 돼. 전문성이 기능구조야. 왜 한 가지만 계속 반복할 거니까. 그 다음에 수시 제품 개발, 신축성이 누구야? 사업 구조예요. 환경에 대한 대응성이. 또 수직 조정은 기능장이, 수평 조정은 팀장이. 이 두 가지가 동시 요구될 때. 이러니까 잘만 한다면 장점, 전문성도 있고 신축성도 있어요. 그 다음 보다시피 이중으로 활용하잖아. 조직 내 인력을 이중으로 활용하다 보니까 인력 사용에 경제성이 있다. 그래서 저는 중간 정도 규모라 그러는 겁니다. 뎁트 책은 중간 정도로 나와 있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보다시피 나는 외무부에 있으면서 미 대사관에 있죠. 나는 경찰청 가면 경찰 업무를 하면서 미 대사관 업무도 한단 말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다양한 경험도 하면서 자기의 전문 분야도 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상사가 몇 명이다? 두 명이야. 원래 탈관료제는 신속한 의사결정이 핵심인데 얘는 상사가 두 명이다 보니까 둘이 갈등이 나왔을 때 오히려 결정이 지체돼 버려요. 요걸 조심해야 돼. 분명히 동태적 구조는 맞지만 그렇다고 기능 구조가 없는 건 아니야. 좀 더 동태적인 건 맞지만 상사가 두 명이다 보니까 둘이 갈등이 나왔을 때는 결정이 지체될 수 있고요. 또 기능 구조와 사업 구조 간의 갈등이 나올 수 있고요. 또 여기 어디야? 미 대사관 내에서도 각각의 부서가 있잖아. 외무부, 경찰청, 국정원 이런 직원들 간의 갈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 그 결과 시간과 비용이 낭비되다 보니까 결정이 지체되고 있는 거야. 뭐 같은 말 계속 중어, 중이 반, 동어, 동어 반복이다, 지금. 그냥 책 자체가, 이 교과서 자체가, 기출문제를 짜집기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 같은 말 같아요, 지금. 결정이 지체되니까 시간과 노력이 낭비되는 거고요. 이런 문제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매트릭스고요. 어쨌든 중요한 게 뭐다? 누가 수직이고 누가 수평인지. 제일 중요한 말은 이중명령이라는 것. 그다음 결정이 지체되고 있다는 것. 분명히 동태적 조직은 맞지만 상사가 두 명이다 보니까 갈등이 나왔을 때 시간이 지체된다, 결정이 지연될 수 있다는 것. 그런 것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누가 나온다? 이제 수평 구조가 나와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